리프보카? 별로?
가자, 또 없다.
한 이 점 팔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대각선이니까. 빨리, 빨리 피는 게 좋음, 빨리 피는 게.
절반 되면 펴야 될, 지금 펴야 될. 앞에 언덕도 있네. 많이 멀긴 하다.
그리고 대각선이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그래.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laughs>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니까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야.
추억도다, 진짜.
그게 두 개 정도 되니까 이 점 팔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좀, 좀 안 되는 거고. 어! 지-, 옥상. 옥상에 발, 옥상에 발 한번 걸쳤는데, 걸친 게 그게 안 됐네.
다리 부러짐.
적용이 안 됐네.
어디로 가지?
형님, 소형기 있으세요?
저 보정기 있어요.
어, 사파는?
차, 차 있죠, 차. 여기.
네.
나 있어, 앞대가리.
여기 있어요. 노란 핀의 차. 소형기 버리고 데킥 에스알 쓰심?
아, 이번 판은 엠포 써야겠다. 엠포 주우러 가야지.
여기, 여기 갈까?
여기 가시죠, 여기. 넓은 집. 노란 핀.
아, 나 이거 지금. 네.
마법처럼 제가 미니 씁니다.
근데 총알이 하나도 없다.
총알 나 줄게.
오케이, 갑.
미니 하나 더 있네. 스카 하나 더 있네.
차가 잘 나오네.
아, 이거 펌프 또 버리나?
데킥, 에이알 데킥 필요하신 분?
에이알 데킥.
위죠.
아, 차 있어.
야.
에이알 데킥 저 필요하네요. <laughs> 네, 지금 보니까 없네.
아, 드릴게요.
퀵 드로우 끼고 있었네요.
어디로 갈까? 위로 올라갈까, 여기? 녹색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원 줄어든다.
녹색?
일단 원 좀 보면서.
쏜다.
안 맞아!
제가 불꽃 권, 권총으로 쐈습니다.
아.
주유소?
어, 총소리 또 난다. 왼쪽에. 다른 위치로 갈까?
아, 템 정, 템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우리 도착? 형님 데킥 하나만 주십시오.
네. 안에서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음.
어, 여기 이렙 조끼.
에스알 보정기.
개꿀.
에스알 보정기.
감사.
여기 에이케이.
홀로그램?
홀로그램?
오 탄 좀 남으시는 분?
나 이백십팔.
차 소리. 이 방향.
잠시만.
발꼬락 조심, 발꼬락 조심. 온다.
나이스.
개꿀? <laughs>
싹들이 세 명인가?
어디로 가나요, 우리?
그러게요. 한, 여, 뭐, 이쯤 먹을까요?
네.
오케이, 빨간 핀, 빨간 핀, 빨간 핀. 빨간 핀보다 약간 위쪽에서 한번 멈췄다 가야 돼요.
아, 이쪽 왼쪽 집인가 보다.
어허. 어, 집이다. 옥상에 있다, 옥상에.
어, 뭐야, 이거.
네, 양호.
들어갑시다. 쏜다.
내가 쏜 거, 내가, 내가. 미니 소, 미니 사운드 말한 거 아니야?
뭐 소음기 같이 난데?
저쪽에서 열심히 쏜다. 아, 야, 드링크가 없는 게 문제다.
클리어.
그니까, 괜찮습니다.
더 들어가야 되네요. 어디로 갈까?
내려가야 되네.
뭐 삼집?
삼집? 아, 그러게, 결단의 순간이네. 아예 강남으로 갈지, 강북에 있을지.
음,
강남 산 먹으면 이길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산 위험해.
그렇죠. 위험한 게 문제.
쉽지 않지. 자, 삼집에 사람 있을 거예요, 아마.
네, 거의 무조건 있다고 볼 수 있죠.
예. 차고집은 조금 오바인 것 같고.
그럼 끄트머리만 있다가 다음 원대에 지르는 게 어때?
어, W 방향에서 S 방향 앞에 airdrop.
아, 봤다.
여기 어그로 많이 걸리겠다.
초록핀 부근이야?
아니야, 초록핀에서 좀 더 들어가야 돼. Airdrop은.
오케이. 일단 초록핀 부근에 자리 잡자고 했으니까 초록핀, 어. 산 먹어, 산.
음, 여기 먹으러 왔어. 일단 히오스는 다 도착.
카고팔 소리 날카로워. 강남이네.
음.
가시죠?
저거.
근데 강남에 사람 많다 싸우고 있...
어디로 갈까?
일단 다리를 건너야 됨. 파란 핀에 사람 있음? 아이고.
파란 핀에 사람 못 봤고 그 위에 능선에서 엄청 싸우는데? 파란 핀 쪽이야.
각 파란 핀 쪽에 능선에서 많이 싸운다고? 어, 그럼 일로 돌자. 노란 핀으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럼 노란 핀으로 돌자.
아, 거기 사람은 두 팀 싸우고 있더라.
Airdrop 있네.
앞에서 총소리 나는데?
앞에 아니고 반대편이야, 반대편.
빨간 맛이 있다. 강 건너편 빨간 맛.
예.
근데 지금 사람이 많아서 어딜 가나.
야, 여기 있다!
빨간 맛 드실래요? 거, 거기서 왜 섰음?
어, 뭐야?
나 차가 멈, 느려가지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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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예, 뒤, 뒤에도 있네. 가시죠? 저 앞에 집. 백구십오 에스 집.
예.
에미사군데? 일단 오탄만 챙깁니다. 가, 가시죠?
잠시.
형님, 예. 다, 차 터졌네요.
아이고.
하나 기절.
음.
아이씨.
하나 질렀다. 야, 우리 쪽으로 질렀다. 어느
가야 됩니다, 형님, 우리도. 저희도.
사파 우리 쪽에 하나 질렀어. 그냥 너 바다로 들어가는 게 나을 듯?
형님, 저희도 가야 돼요.
예, 가, 갈까요?
이거라도 타죠. 어쩔 수 없이. 어차피 뒷바퀴 터진 거니까.
예.
산 쪽에 붙을게요, 그냥. 애매하니까.
안 돼, 제발. 아, 죽었어, 씨. 아, 지나가고 싶었는데. 세 명이나 있어가지고 못 질렀어.
어, 뭐야, 저 안쪽이네. 산이 아니라 차 조금만 옮길게요. 앞에 돌까지.
어, 뭐야? 산에, 산에.
그냥 차로 치, 치는 걸 해볼걸.
그냥. 음.
어, 뭐야?
아니, 뭐, 스피드가 낙댐 때문에 너무 줄어가지고 갈 수가 없어.
어, 떨어졌어, 씨.
형님, 왼쪽 위. 왼쪽 능선 위에요. 오른쪽 능선 위에 다 뺐고.
경기지역 박사망 막 뜹니다. 아, 아, 왼쪽 위에 있네요. 바로 사망.
있어요?
좌측 다리깨. 뭐 안 보이고 일단. 한번 여기, 여기까지 가시죠. 노란 핑까지.
내려갈게요.
드링크가 없네. 하나밖에. 오 탄 좀 드릴까요?
아니, 아니, 오탄 많아요. 오탄 삼백팔.
네, 저도 엠이사구 때문에 그 정도 있어서. 쏜다.
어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산에, 산에.
도망갔고.
피 채우고.
다른 데서도 쏘는데? 회복하세요. 수류탄. 좌측. 두 대.
삼십.
오른쪽. 기절.
나이스.
좌측에 하나 더 있어요.
네.
뛰어야겠네요. 어쩔 수 없이.
살리러 갔을 것 같아요.
그냥 무시하고.
하나 더 기절.
양, 나이스. 다 죽었어. 약만 먹고 빨리 뛰어요, 약만.
가시죠. 아니 아니 다 죽은 거 아니고.
튀어요, 형. 이 초임, 이 초.
형 가야 돼, 가야 됩니다.
가시죠. 완전 사망인데. 합류할 시간이 없습니다.
네, 나이스. 아니 기절 사망인 것 같은데?
네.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님이
아 그래?
한 명 더 잡으시.
그,
아, 그, 아 그래?
잡았어, 형님이.
마지막 한 명 더 있던 거 죽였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일단 안전지역.
<laughs> 히오스가 온다.
아니, 딱 들어가겠다. 어, 쏜다.
있다. 저쪽.
어, 제발!
형님.
총은 안 들고 있었어.
총은 안 돼.
길리! 와! 카구팔 헤드샷 뭐야?
머리 숨기고, 머리 숨기고, 살리기.
아니, 안전지역이니까.
네.
왼쪽으로 슬슬 돕니다.
아, 도는구나.
길리 있는 것 같아요. 길리.
어, 길리 카고팔이었어, 지금.
그 나무, 나무 뒤에 있어요.
길리 말고 기, 길리는 다른 애고 카구팔은 왼쪽에 있습니다.
아, 그래?
음.
아, 내가 길리 쏘고 있는데 카구팔에 맞았으니까.
둘이었어.
앞에 있다.
저기 있다.
쟤네 엄폐가 없는데?
근데 길리잖아. 근데 능선 아래고.
까비. 체셔, 니 보인다.
어.
왼쪽에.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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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형님 드링크 좀 있으십니까 혹시?
어, 잠시만요. 한, 한 개씩 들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폭.
수류탄 오른쪽 됐고요.
쏜다. 이건 피해야 된다.
다시 들어가고.
오, 오른쪽으로.
오른쪽.
아이고.
체셔 걸렸다.
온다, 온다.
우리밖에 없어?
아니.
일이야.
뭐가 피일이야?
아니야, 이- 이지 당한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말고 어 왼쪽 옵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기절.
하나 더.
구상, 구상 쓰는 게 그냥 지금.
구성부터.
우리 지금 완전 쌍둥이거든. <laughs>
오!
십오 초예요 형님.
예.
저기 있다. 우리 뒤 잡혔어요, 쟤.
오른쪽
바위, 바위 뒤, 바위 앞에. 나이스.
오케이.
사망, 사망.
갑니다.
삼 초.
반대편에서도 사운드
어, 집이랑.
온다. N방향 쪽에서 사운드 났어요.
저기 왔다. 능선에. 세 명.
형님 왼쪽 편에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차 소리, 차 소리. 이형 차.
나이스 형님.
나이스.
반대편 반대편.
쟤네 다 죽었나?
애니 애니 엎드렸는데 어디 갔냐? 아 죽었, 죽은 거구나.
저 있다. 애니, 저기 기어있네요. 기고 있네.
바로 사망.
두 명 남은 두 명. 아까 뒤에 마무리 다 된 거야?
된, 된 듯, 된 듯.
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가야 되네.
그 뭐 있나요, 그 형님 거기?
그래서 아까 얘가 이쪽 보고 있었거든요? 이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노란핀이 센터. 형 연막 하- 있으세요?
연막 있어요, 있어요. 어디 그래.
필요 없나?
그래. 하나 남았네.
예, 그렇네요.
존버 조심. 왼쪽 언.
잠깐만.
이 오른쪽 언덕으로 나오는 거 제가 볼게요.
네.
여기 원 바깥이에요.
알아, 알아.
술, 뭐 던졌다.
저 있다, 저 있다. 차 앞에, 차 앞에.
저희가
어, 발견.
나이스.
지지. Good game.
아.
Nice 형님.
지지.
좋았다.